자, 왼발 내리막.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 같아.
음, 음,
제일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선수들도 칠 때 오르막보다는 사실 내리막이 좀 더 불편하지.
불편하죠.
불편하고 치기가 조금 까다롭다라고 생각이 들고, 특징, 탄도가 낮게 간다. 그리고
임팩트 맞추기가 더 힘들지 않아요?
그치? 아, 맞아. 낮게 간다. 임팩트가 뒷땅. 아, top ball 많이 치지 않나 보통?
음. 둘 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둘 다. 둘 다. 그치. 그래서 임팩트가 자체가 이제 좀 다르지.
음.
그치, 다르지.
위에서 내려 찍는 느낌?
맞아, 맞아. 근데 이 상태에서 나는 사실은 top ball이 원래 난 top을 치는 게 좀 더 맞다라고 보거든.
음,
근데 뒷땅을 치는 거는 모르겠어. 내 생각인데 이걸 띄우려고 해서 뒷땅이 더 나은 거야.
음,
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에서 치니까 기울어진 상태로 치고 나가야 되는데 그렇다면 볼이 되게 낮게 갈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걸 띄우려고 하면서 어깨를 이렇게 뒤로 뒤집는다든지 그렇게 됐을 때 뒷땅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난 최대한 이 경사도는 좀 경사면대로 좀 낮게 치는 상태로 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. 그래서 치는 방법은 평소에 만약에 7번, 이거 7번 아이언인데 7번 아이언을 공을 중앙에 두고 쳤다면 좀 더 오른발 쪽에 공을 놔두고 약간 중심도 왼쪽에 좀 실어두고, 그래서 중심을 조금 더 왼쪽에 실어두게 되면은 아무래도 백스윙 할 때 턴 자체가 많이 안 되니까 굳이 더 하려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.
음,
그래서 백스윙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게끔 나와진 상태에서 결대로 좀 치고 나온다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, 공은 이런 라이에서는 평균적으로 약간 페이드성으로 조금 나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공도 오른발에 들어갔고 좀 더 내려오는 각도에서 맞다 보니까 약간 페이드가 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약간 기울고 오른발에 두고 스윙 작게.
여기서는 골반을 쓰시나요?
특별히 모든 경사면에서는 특별히 많이 쓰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안 쓴다고 해서 하나도 안 쓰진 않겠지만 쓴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치면서 그냥 써지는 정도만 쓴다 정도지 많이 쓰진 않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되는 거, 이제 보통 남성분들은 좀 덜 하겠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유틸리티를 많이 쓰잖아.
음, 음,
우드나 유틸리티, 보통 파4나 이럴 때 보면 이런 정도의 경사면에 있으면 차라리 아이언이 더 유리해.
음.
왜냐면 탄도가 나오지 않으면 런이 많이 생기는데 우리나라 잔디 특성상 제주도가 아닌 이상은 런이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좀 더 떠서 갈 수 있는 그런 아이언을 치는 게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보면 돼.
안 그래도 안 뜨는데 각도가 더 세워져 있는 거 쓸 필요 없다.
그치. 그렇지. 뭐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라이가 막 너무 좋지 않을 때는 내가 한 번에 뭐 예를 들어서 5번 아이언 쳐가지고 잘 맞아가지고 한 번에 올라갈 수도 있는 거리인데, 이런 데서 욕심내다가 오비 같은 거 나는 경우가 많으시니까 조금 더 내가 편하게 칠 수 있는 클럽을 사용해서 조금 짧더라도 뭐 어프로치에서 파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 그린에 떨어지면 아무래도 이 상태에서 치면은 런이 많이 발생하니까 뭐 그런 부분들을 좀 계산해서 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오르막.
왼발 오르막 라인.
왼발 오르막 라인. 자, 이건 이제 아까 전에 쳤던 거랑 완전 딱 정반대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. 이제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은 상태니까 어떤 움직임을 우리가 간다고 했을 때 우측으로 이동은 많이 될 건데 왼쪽으로의 이동이 좀 어렵게 되니까 아무래도 왼쪽으로 움직임이 좀 작아지면은 손 사용량이 높아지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약간 훅이 날 수 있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. 치는 거는 이제 똑같은데 일단 경사도가 많이 졌기 때문에 이 공은 시작점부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평지에서 45도가 뜬다라고 쳤을 때 이 각도 플러스 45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뜬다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한 클럽 혹은 뭐 두 클럽 정도까지 좀 더 여유 있게 봐주고 치면 좋을 것 같고, 왜냐면 또 이 정도 각도에서 치는 거는 떨어져서 런도 없으니까 그렇게 해주면 좋고, 공 위치는 그냥 중앙에서 중앙 약간 왼쪽에 둔다 생각을 하고, 백스윙도 너무 크게 할 필요가 없는 게, 백스윙 너무 크게 했다가 왼쪽으로 체중 이동이 좀 어려운 상태니까 뒤에 형성돼서 뒷땅을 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중심 잡은 상태에서 스윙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게 올려서 다리 붙여두고 친다 생각을 해주면 좋고, 좀 전과 마찬가지로 크게 하체 움직임은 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뭐 컨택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훨씬 더 좋고, 중급자 넘어간다면 뭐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는 따라가지만 뭐 일반적으로 평지에서 치는 것처럼 그렇게 피니시가 나오게끔 하시지는 않는 게 좋다고 봅니다.
굳이 피니쉬를 할 필요도 없다.
굳이 피니시는 할 필요 없다.